뭐 카페 가다가 나가요.
누가 이거 말이야? 말이야. 이거 지금 누구야? 술 먹었어? 에? 어디 술 먹고 와가지고 말이야.
의장님 쪽으로 가라니까 지금.
나가라고. 지금 어느 때인데 말이야. 의장 술 먹고 오고 있어. 아, 저도 나가 나가.
왜 그래?
아니 아니고.
나가라고.
대한민국 국회를 갖다가 이
어디서 술 먹고 말이야?
그거 직원들 얘기를 의장 제정신이
에? 김청이 뭐야? 이거 잡지 말고 그거 술 먹었어 술 먹었어 이거 저, 에? 어디서 술 먹고 말이야?
술 한 방울도 안 마셨습니다.
에? 왜 술 먹고 끝나는데?
이거 서봐요.
어, 뭐야? 신분이 뭐야?
어, 어, 정정하게.
어? 당신 신분이 뭐야?
이러니까 말이야.
아니 대한민국 국회가 의장이 혼자 국회입니까 이게?
아, 도대체 내가 이거 있는 거니까 통장 통장 잘 아니야.
에?
저기
아 잘못했으면 사과를 하고 사과를 하지 못하면 사퇴를 해야지.
당신 말이야, 지금이면은 어? 의장하고 당이 틀리면 국회의원도 아니야? 어디다가 빈정빈정 웃고 말이야. 낄지 않게 다 끼고 어?
에?
의장하고 당이 틀리면 국회의원 아니냐 말이야. 예를 지켜야지. 이렇게 심각하게 지금 대화하고 있는데 거기 껴들어갖고 사태를 악화시키고. 당신들이 왜 껴들어? 이 대화에.
아니 저, 아, 자, 저, 저, 저 그만하고 저, 저 의원 아니신 분들은 조용히 해주시고요.
조용해서!